한국의 칼럼니스트인 황순유 작가가 쓴 내일은 더 잘 될 거야. 예, 제목이 참 좋지요. 내일은 더 잘 될 거야. 이 책에 보면은요, 1950년 미시간주에서 정상아로 태어났지만 3일 만에 망막 파손으로 인해서 맹인이 된 가수가 있습니다. 그 이름이요, 스티비 윈더라는 그런 가수입니다. 예, 이분이 했던 말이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만일 내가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꿈을 포기했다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 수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어떤 문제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으로 절망 중에 있을 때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덕분에 잘 된다로 바뀌게 됩니다. 예, 참 의미가 있죠. 예, 무슨 문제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 중에 있다가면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갈 때 덕분에 오히려 잘 된다는 그러한 자신의 신앙 고백을 윈더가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 때문에 그는 절망하고 좌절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육체의 가시 덕분에 겸손을 배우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육체의 가시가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이런 내용을 고백했던 것이 우리 잘 아는 로마서 8장 28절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 아멘이죠. 여러분, 디딤돌과 걸림돌이라는 단어를 우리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똑같은 돌입니다. 그런데 그 돌이 어떤 사람에게는 디딤돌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디딤돌과 걸림돌, 이것을 우리 신앙에 접목한다면 같은 문제를 가지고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 그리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문제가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되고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는 불신앙이 된다는 것입니다. 19세기 프랑스 철학자 토마스 칼릴은 길을 가다가 장애물 같은 돌을 만나면 약자는 그것을 걸림돌로 여겨서 낙심하지만 강자는 그것을 디딤돌로 여겨서 더 강하게 된다라고 그는 철학적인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은 하루에도 수많은 크고 작은 돌들을 만나서 부딪히게 됩니다.
그때마다 그것을 대하는 믿음에 따라서 결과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그 돌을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그 돌이 우리에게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디딤돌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돌처럼 깔려있는 일상의 문제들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문제라고 여겨진다 하면 그 문제는 오히려 분명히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시편 118편에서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너무너무 우리에게 좋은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도다. 주님은 변함없이 내 편이 되어주셔서 그 은혜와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고 계셔서 우리를 날마다 돕고 계십니다. 눈동자와 같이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셔서 우리가 만나는 돌들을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로 만들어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하심을 믿고 무슨 일이든 긍정적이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서 범사에 디딤돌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하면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베드로전서 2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처럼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생각하며 세 가지로 은혜를 나누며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기를 소원합니다. 첫째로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갓난 아이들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 나누어 읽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갓난 아이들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합니다.
본문 2절에서 이 말씀을 직역하고 있습니다. 그냥 표현대로 2절에 보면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본문 1절은 성도가 버려야 할 것들, 이 주의 인자하심 이것을 맛보기 위해서 먼저 버려야 할 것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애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한 말이라고 했는데, 이 같은 것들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행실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요? 버리라는 것이에요. 버리라. 본절에서 모든 기만이라고 했는데요. 개역 한글 성경은 모든 궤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미끼로 유인해서 끌어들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모든 궤휼은.
이 뜻은 양의 탈을 쓴 이리가 그들의 소굴로 양을 유인해서 결국 잡아먹기 위한 속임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 3장 8절에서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이 궤휼 속에 빠져들어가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곧 분냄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분, 화내는 것이죠. 분을 참지 못하는 것. 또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이런 모든 것들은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고 하면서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직간접적으로 아는 내용 중에 사소한 거짓말, 이것이 나중에 큰 거짓말이 되는 것 우리는 경험하고 알고 있습니다. 또는 작은 분냄, 작은 노여움, 이것이 점점 자라서 증오가 되고 심지어 살인까지 이어짐으로 성도된 우리는 사소한 것에서부터 비방하는 말 이 한마디까지도 우리는 입에 담지 않도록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내용을 에베소서 4장 26절에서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멘이죠. 여러분, 분내는 것 불가피한 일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갑작스럽게 분을 내는 사람이 있고 조금 더 참고 인내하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마음이 불편해지고 또 이해가 안 되고 화가 나면 분내는 것은 극히 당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에베소서에 바울이 권면하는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적용한다면 해가 지도록, 그러니까 전날에 있었던 분을 마음에 품고 자고 그 다음날 그 분을 분풀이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오늘날 용어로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요? 마귀에게 틈을 준대요. 여러분, 마귀는 가까이 해야 될까요? 쫓아내야 될까요? 너무 쉬운 질문이죠. 마귀를 쫓아내기 위한 것은 어찌 보면 여기서 나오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모든 궤휼의 속임수에 끌려 들어가지 않도록 위해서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비방하는 말, 분내는 거. 그래서 이어지는 본문 2절에서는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이제 버렸으면 취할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즉 사모해야 할 것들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무엇인가요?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갓난 아이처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갓난 아이는 영적으로 거듭난 새 사람을 온유적으로, 은유적으로 비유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갓난 아기는 사실 연약한 모습도 있지만 이제 아주 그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는 그런 모습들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순전하고 신령한 젖은 어떤 의미일까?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것이 진리의 말씀이라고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함께 공감합니다. 어린아이가 젖을 먹을 때 그 흡입력이 얼마나 강한지 어머니들은 충분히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젖 먹는 아기는 엄마의 젖줄을 힘껏 빨아들이면서 생명을 받아들이고, 이처럼 영적으로 거듭난 성도에게도 그와 같이 힘써서 어머니의 젖을 빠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이 말씀을 내 삶의 생명으로 능력으로 여기고 그렇게 사모하고 그렇게 소원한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내용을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다 이렇게 선지자는 표현합니다. 예레미야 15장 16절에 보면 현대어 성경으로 이렇게 해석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주셨을 때 저는 그 말씀을 받아 먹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저에게 기쁨이 되었고 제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다고 선지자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받아 먹었다 이것을 원문에 가까운 해석으로 보면은요, 허겁지겁 걸신 들린 것처럼 개걸스럽게 먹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서 3장 3절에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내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었으니 그것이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는데 그것이 꿀처럼 달았다고 고백합니다. 두 선지자가 말씀을 순전한 믿음으로 받아 먹으니 저들에게는 기쁨이 되었고 마음에 즐거움이 되었고 그 입에 달기가 꿀과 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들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꿀같이 달게 먹었을까? 제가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어땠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 입에 쓰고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먹다 보니 이런 맛이 세상에 어디 있는가 하면서 나중에 허겁지겁 먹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흔히 하는 말 중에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은다고 하죠. 여러분, 말씀도 그런 것 같아요. 영적으로 말씀을 우리가 스폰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빨아들이는 것은 그 말씀을 우리 삶 속에서 계속, 우리의 생활 속에서 계속 리마인드 할 때, 되돌아보고 그것을 살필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새로운 말씀으로, 그리고 그 말씀을 다시 받아들이는 그러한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것을 은혜 위에 은혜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사람에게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일까? 건강한 사람은 왜 건강하지요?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잘 먹습니다. 잘 먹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만 마셔도 살찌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제가 아는 사람도 그래요. 물만 마셔도 그이는 살이 찐다고 늘 합니다. 그 사람은 물 먹을 때 맛있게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물만 마셔도. 그런데 여러분, 몸이 마르고 비실비실하고 맨날 아픈 사람, 그 사람은요, 음식을 먹는데 시원치 않게 먹습니다. 이런 사람의 몸은 건강하지 못해서 늘 골골합니다. 그런데 양푼에 이것저것 넣어서 비벼서 참기름 한 방울 집어넣고 그렇게 맛있게 먹는 사람은 참 쉽게 아프지 않는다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개걸스럽게 먹으니 그 사람은 장수만세 나가는 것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말씀에도 편식이 있는 거 알고 있습니까? 말씀을 편식하면은 그것은 역시 음식하고 비교했을 때 건강하지 못한 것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것은 말씀을 편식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래서 바울은요, 디모데 후서 3장 16절 이하에서 말씀의 편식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성경은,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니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여러분, 교훈을 즐겨 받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책망하는 것은 더 듣기 싫어합니다. 바르게 함도 의로 교육하기도 사실로 우리에게는 썩 좋은 의미에서 세상에 보면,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즐거운 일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 혹시 돌짝같이 칼칼하고 맛이 없다 하더라도, 때로는 어떤 말씀이 우리 삶에 책망이 되는 것처럼 나에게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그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그러한 양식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편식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육신도 잘 먹어야 건강한 것처럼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잘 자라게 하려면 어떻게 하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옛사람의 성품을 벗어버리고 거듭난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인 신령한 젖을 그야말로 꿀송이같이 받아먹어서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아서 영적으로 강건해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나누어 읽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본문 5절에서 이 말씀을 하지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본절에서 나오는 산돌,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산돌은 오늘 본문 4절에서 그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보배로우신 산돌이신 예수께 나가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산돌이 해당하는 헬라어 원어에 보면 돌 하나가 아니고요, 여러 돌을 얘기해요. 복수형으로 얘기합니다. 많은 돌 혹은 여러 돌. 예. 그래서 산돌이 예수님 한 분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원문에 가까운 해석으로 보면 예수님과 같은 여러 돌이 있다는 거예요. 의미가 있죠. 그렇다면 이 여러 돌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여러분, 여기는 아주 깊은 뜻을 우리에게 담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들이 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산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택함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인 작은 예수라고 어떤 학자는 표현하는데 저는 참 아름다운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는 작은 예수들입니다. 아멘이죠? 예, 작은 예수들입니다. 따라서 이 산돌들이 모여서 신령한 집인 교회가 세워지고 신령한 공동체인 교회 예배 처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 작은 예수들은 모여서 뭘 할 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즉 예배를 드릴 때 이것이 세상에서 살아갈 작은 예수들의 어떠한 은혜이며 의무이며 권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의 공동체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은혜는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을 제사할 때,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저들의 가장 큰 기쁨이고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수십 마일 되는 거리를 며칠을 걸어서 심지어 몇십 일을 걸어서라도 성전에 모여서 제사하는 것, 그것이 저들에게 정말 큰 즐거움이었다고 우리는 성경에서 저들의 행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매 해마다 이러한 절기가 돌아오고 참으로 많은 제사를 그 절기 속에서 잊지 않고 하나님께 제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제사를 위해서 여러분, 저들은 그냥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빈손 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희생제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왔던 것을 성경은 얘기합니다. 어떤 이들은 번제를 드리려고 황소를, 양이나 염소를 혹은 비둘기를 가지고 저들은 하나님의 전 예루살렘으로 찾아왔습니다. 또한 소제를 위해서 처음 익은 곡식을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그 곡식을 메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제사했던 모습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사도 참 다양했습니다. 화제나 거제나 요제나 전제 같은 그런 제사들 종류도 많았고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같은 그런 절기에 따른 그러한 제사도 많았습니다. 또한 유월절, 맥추절, 초막절 같은 그런 절기에도 저들이 잊지 않고 이와 같은 제물로 하나님의 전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참으로 감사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제사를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이 되어주셔서 단번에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의 성도에게 큰 축복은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신령으로 마음으로 모시고 성령 안에서 예배하는 자가 되었으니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인 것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 진리를 깨달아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면서 이는 또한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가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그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가 실패한 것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하나님을 만나는 걸로 착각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것이 율법 하에 제정된 내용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범사에 우리 일상의 모든 삶이 우리의 호흡하는 것조차 하나님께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서 13장 15절에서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항상 찬송의 제사. 우리는 교회 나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도 참으로 소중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령한 예배는 교회에 모여서 힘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필요합니다. 그러나 또한 삶의 일상에서 매 순간 주님을 향한 마음의 예배, 우리의 일상의 희노애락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찬송, 그리고 구원의 감격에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그 눈물이 예물이 되도록 드려지는 그런 간절함, 이 모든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소원의 찬송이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송의 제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우리의 일상이 주님께 드려지는 예물이 되어서 구원에 이르도록 더욱 성숙해져서 주의 선하심을 맛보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의 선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나누어 읽겠습니다. 주의 선하심을 맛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본문 8절에서 이 말씀을 합니다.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한 것이라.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넘어진다. 이는 그들에게 정해진 것이다. 그들이 순종하지 않도록 정해져 있다는 뜻이 아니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넘어지도록 정해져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본절에 저희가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므로 넘어지는 것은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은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맛보아야 할 텐데 그렇게 하지 않는 자들이 당연히 넘어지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넘어진다, 이런 의미예요. 이처럼 넘어진다. 본문은 믿지 않는 자들의 순종에 대한 고통과 심판을 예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단순히 머리의 인식이나 정보의 수준이 아닙니다. 알고 있는 지식이 아닙니다. 삶을 통한 구체적인 체험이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는 익히 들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34편 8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가 얘기하는 것과 한 가지 더 단어가 붙었으면 맛보라에서 넘어서 맛보아 알아야 한다. 이것은 하나님을 체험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맛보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타음은 음식의 맛을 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직접 경험해보고 직접 점검해서 확인해보라는 뜻이에요. 또한 알다로 번역한 히브리어 라라는 뜻은 눈으로 직접 목격해보라. 이 두 가지가 똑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맛보는 것과 알라는 것이. 따라서 이 두 단어 모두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영적 체험을 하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처럼 선하신 여호와께로, 하나님께로 향한 인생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면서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다. 여기서 경외하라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을 일상에서 나에게 적용하면서 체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얘기하는 것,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근거는 그럼 어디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죠? 무엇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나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상당히 포괄적이고 때로는 형이상학적이 됩니다. 그냥 추상적이라는 거예요. 뭘 경외하는 거지? 그런데 이것의 구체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 모두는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말씀을 듣는 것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을 받고 아멘 하면서 마음에 새기고 겸손한 순종으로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진정으로 맛볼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누가 그렇게 했었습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이 모두 그랬습니다. 또한 사도행전에 나오는 베레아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에 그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받은 말씀을 상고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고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왜 이 말씀을 듣게 하셨는지 일상의 삶에서 묵상하면서 적용하고, 그리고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구체적으로 체험되고 맛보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두 가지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친히 체험한 내용이 바로 시편 23편 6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죽어서 여호와의 집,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 그 사람은 이 땅 설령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 같은 그런 두려움이 있는 곳에서도 그것이 여호와의 집에 사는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함께 소원하면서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고백이 돼야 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실하시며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 인자하신 하나님의 손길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리고 더욱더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 주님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 되어서 우리 삶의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체험되는, 맛보는 믿음의 성도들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